다가오는 구월 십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기념하는 연극제가 열렸습니다. 이 연극제는 계양구 정신건강증진센터와 경기도립극단이 함께 정신건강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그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한 것입니다.
이번 연극을 관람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편안하게 고민해보고 또 한편 그 생명 존중의 그 의식이 확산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공연된 뮤지컬의 제목은 사 번 출구로 현대를 살아가며 상처받은 많은 이들의 아픔과 사연을 관객과 공유하면서 어렵고 힘든 상황에 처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며 관객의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주관한 계양구 정신건강증진센터는 정신건강상담과 교육 등을 통해 지역 주민이 정신질환을 조기에 발견하도록 돕는 관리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